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대열입니다. 네, 이번 맵은 어, 이번 할로윈 특집으로 만들어진 할로윈 맵이에요. 에, very dark, not very dark. 예, 그렇게 막 어둡진 않고 어, 딱 봐도 할로윈 분위기가 물씬 나오죠. 어, 호박도 있고 막, 어, 전 호박 싫어하지만 에, 어, 재고 랜턴도 막 여기 양초도 있고 딱 분위기가 으스스하니 에, 졸라 무서워요. 어, 들어오면 웅웅거려, 웅웅거려.
Minions are spawning.
으, 으, 안녕. 자, 더 졸라 음산하죠? 에, 솔직히 지금 패치 뭐냐, 지금 맵보다 전, 저는 할로윈 맵이 더 마음에 들어요. 딱 우중충하니 딱 분위기 좋잖아요? 어, 이런 데서 밥 먹으면 딱, 딱 뭐냐, 밤하늘 딱 느끼면서, 어, 딱 기분 좋은데. 자, 자, 정글몹이 해골이 됐어요. 아, you see that? 야, <laughs> Skeleton. Wow. Skeleton이 됐습니다. 정글몹이. 네, 분위기만 좀 많이 바뀐 거지, 뭐, 전체적인 거는, 전체적인 건 똑같아요. 네, 전체적인 건 전체적으로 막 똑같습니다. 네, 이런 거 막, 이런 건 좀 바뀐 거지. 어, 어, 왁구 봐봐요, 왁구. 어? 왁구 봐봐. 어, 살벌해가지고. Yeah, this is a new camp.
Your skill rises.
뭐지? 뭐, 아무튼 하늘로 승천했네요. 어. 굉장히 어두운 부분도 있어요. 자, 뭐 그거 말고는 여기 가운데 있는 건 똑같아요. 어, 딱히 뭐 뭘로 해야 될지 몰랐나봐요. 그래도 좀 느낌 나잖아요?
Your skill rises.
아, 좀 느낌 나기 때문에. What the fuck? 에? You see that? What is, what is happening? 뭐야? <laughs> 뭐야? 뭐야? 뭔데 뭔데? 졸라 웃기네. 왜인지 몰라요. <laughs> <laughs> 뭐야?
Your skill rises.
<laughs> 아이씨. 졸라 웃기네. 에. 야, 어제 뭐지? 이벤트인가? 어, 이런 거 숨겨놓으시다니? 뭐지? 이거, 이것도 막 정글 뭐 new 이벤트 해가지고 하, 뭐 뭐냐 한정적으로 한 번씩 막 이런 거 되는 건가? 오버프라임? The overprime is same. Yeah. The overprime is same thing. Yeah, it's the same. Same monkey, not changing. Same ass. 똑같은, 똑같은 엉덩이. 그러니까 저거 해골 바뀐 거 말고는 전체적으로 바뀐 건 없어요. 맵, 맵 좀 바뀌고 좀 으스스하게 바뀌고 그거 말고는 뭐 별로 바뀐 건 없습니다. 어, 뭐 그냥 하나 뭐 이벤트 정도로만 생각하시고 어, 즐기시면 되겠네요. 어, 뭐 이벤트 정도로만 즐 이벤트다. 어. 그 말고 다 똑같아요. 에.
Your skill rises.
메뉴, 메뉴는 뭐 똑같아가지고, 어, 뭐 대충, 어, 아, 이번에 할로윈 이벤트, 할로윈 맵이 나왔다. 어, 그대로네요, 여기는. 어, 이번에 그냥 뭐 할로윈 맵이 나왔다. 어, 그냥 즐기자. 어, 좀 어두운 분위기 좋아하시면, 해골 이거, 해골 이거 무서워하시는 분 좀 있거든요. 어, 해골 이거 무서워하시는 분도 좀 있어요.
An allied tower is under attack.
이게 왜 이러는 거야, 이거?
An allied tower is under attack.
아, 아, 도당체 모르겠어. 이것도, 이것도 뭔가, 어, 할로윈, 할로윈 그것 때문에 넣은 건지 모르겠는데. <laughs>
An allied tower is under attack.
이거 뭐지? 할로윈이라 일부러 넣은 건가?
뭔가 충돌값이 잘못 나 있는 것 같은데? 예. 봐봐요, 이거 이상해요. Some kind, some kind miss wrong.
Your skill rises.
어, 좀 버그 삘이죠. 예.
An enemy tower is under attack.
어.
An enemy tower is under attack.
네, 뭐 아무튼 어, 뭐 할로윈 이벤트 어, 대충 재밌게 즐기시길 바랍니다.
An enemy tower is under attack. An enemy tower is under attack.
예. 재밌을 것 같아요. 어, 상당히. 예.